웬일로 칼국수 생각이 났어?
오랜만에 칼국수. 시내엔 이런 칼국수가 없어.
아, 전국 어디에도 없다.
음.
이제 집에 다 같이 안 모여와도 돼. 주말이고 쉬는 날이고 뭐 각자 약속도 있고 그럴 테니까.
그런 거 없는데요.
뭐 친구도 만나고 사귀는 사람도 만나고 그래야 될 거 아니야. 너희들 이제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할 나이인데 언제까지 이렇게 붙어 다닐 거야? 어?
그래, 야, 아저씨 말이 맞다. 너네 사이 좋은 건 아빠들도 좋지만 또 각자 짝들도 만나고 응? 가족도 이루고 그럴 나이가 좀 됐어요.
그래서 말인데요.
아빠, 그 희주 마음에 든다.
어, 나도.
아니, <laughs>
야, 그리고 주원이 너 그 명주대병원 동창 그 친구 너 옛날 고등학교 다닐 때 연애 편지 준 그놈이지? 그 지금껏 너 봤는데도 쫓아다니는 거면은 괜찮아 보여.
꼭 그 친구들 아니더라도 관심이 가고 괜찮은 사람이고 하면 만나보라 이거지. 아빠들 안 까다롭다. 어? 니들이 괜찮은 사람이다 싶으면은 막 반대하고 따지고 안 그런다고. 그치?
아, 그럼.
그럼 반대하지 마세요. 저희 사귀어요.
어?